안녕하세요. EunchanTV의 유은채입니다. 오늘 할 게임 팔씨름 시뮬레이터고요. 팔씨름 시뮬레이터 어제 했잖아요 하실 수 있는데 제가 지금 트로피 보세요. <laughs> 지금 확대가 되고 있긴 트로피를 보시면 트로피가 엄청 많아요. 우선 20, 100, 10만, 100만, 1000만, 250M, 250M 정도의, 잠깐요. 250M 정도의, 네, 제가 어제 못 깼잖아요. 이거, 그래서 오늘 레당해가지고 트로피 많이 얻은 다음에 장갑을 구매할 건데, 제가 가진 게 250M이었잖아요? 막 어떻게 하다 보니까 꽤 맞춰줬어요, 지금. 여기 보면은, 장갑에 보면은, 여기 박스에 지금 그냥 거 35개 있고, 있잖아요. 이거 열 상자 250m인데, 이거 깔 돈 정도 되거든요. 이거 구매했습니다. 그러면, 네, 여기 지금 13개 있으니까, 그 열쇠는 충분해요. 일단은, 바로 여기, 왜, 다시? 어? 뭐야? 나 분명히 50 구매했는데? 다시. 충분하지 않다고? 아니구나. 나 25M 했구나. 아, 25M 있네. 딱 한 개 할 수 있네. 제발. 제발. 제발.
그럼 이제 트로피 제발. 아, 20%. 아니. 아, 20%가 나온다고? 아, 진짜. 그래도 너무 60%. 그래도 좋네요. 한번 이거 끼고 한번 해봅시다. 이거 끼고 운전해볼까? 2B 1.7B에서 그 0.3B가 더 늘어나네요. 60% 하면. 2B면은 이게 지금 2.7B거든요? 700M만 모으면 돼요. 이제 펫 뽑을 그것도 없기 때문에 어차피 이거 모으고 모은 다음에 여기서 이거 싸워가지고 트로피 잔뜩 또 모은 다음에 이번 장갑 사지 않고 거기에 아직도 남아있나? 거기에 그거? 아까 리미티드 타임이라고 써져 있었거든요, 그때? 리미티드 타임이라고 써져 있었는데 지금 보면은 아직 남아있다! 그럼 이거 진짜 잔뜩 뽑아가지고 오토마우스 돌려놓으면은 계속 뽑을 수 있거든요. 이거 자동 그거 안 해도 그걸로 해가지고 다 한 30, 40분 동안 뽑으면 그래도 좀 되지 않을까? 20, 100, 1000, 만, 10만, 12만 4032번을 뽑을 수 있다는 건데, 이거 말이 되나? 일단은 이제 한번 해볼게요. 아, 잠깐만. 나 근데 이거 자동은 안 하고 있었잖아. 잠깐만. 이것도 먹고. 자동 훈련, 왜 이렇게 소리가 안 나? 아, 소리가 꺼져 있었네. 뭔가 하다 했어. 꺼지. 이게 아니고, 그냥.
여러분, 이제 시작해 보겠습니다. 시작해 볼게요. 진짜 지금 몇 번째, 이 말을 몇 번째 한 건지 모르겠는데 지금 목이 뭔가 살짝, 목이 뭔가 그래서 목이 좀 불편해요. 아무튼 진짜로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어떤 게임 몇 판 하고 왔는데 벌써 지금 거의 8분이었으니까 한 10분이라고만 쳐도 한 1시간을 넘게 그거 했더니 무려 3.1비가 되었습니다. 리퍼 의사 이제 가볍게 이기겠는데? 어? 뭐야? 추천. 78.2비? 잠깐만. 아니, 저기, 분명 여기 2비라고 써졌는데, 이거 솔직히 오토마우스 안 되면은, 아니, 솔직히, 저는 3.7비고, 의사 2.7비인데 왜 이게, 아니, 이게 왜, 2.7비 맞잖아요. 근데 저는 3.1비인데, 근데 이렇게 오토마우스를 써도, 뭐야. 아, 오토마우스가 이거 제대로 설정이 안 돼 있었구나. 1. 제 이건 보다 그냥 오토마우스 쓰면 솔직히 돼야지. 아니, 오토마우스 1mm 뭐 했는데도 안 된다고?
오. 까자! 아, 조금만 더 키우면 될 것 같아. 아, 진짜. 아니, 오늘은 꼭 잡자라는 마인드로 무려 거의 1시간 넘게 했는데, 그냥 게임까지 하고 왔는데, 게임까지 아니, 몇 판 하고 왔는데, 거기서 1시간이 소요됐거든요. 그런데도 지금 못한다고? 이건 말이 안 돼. 이건 말이 안 돼. 근데 왜 여기에 곱하기 500이라고 써놨지? 과연 제발 제발 좀. 지금도 못 잡는다고? 심지어 오토마우스까지 썼는데도 못 잡는다고? 이거는 말이 안 되는데. 아니, 이건 솔직히 아니지. 이것도 회복할 만한 건 안 뜨고.
아, 리퍼가 진짜. 이 사이버 암살자는 이겼는데, 이게 쉽게 이기죠. 쉽게 이기는데, 지금, 뭐. 사이버 암살자는 쉽게 이기고, 리퍼 의사도 원래 이겼어야 했는데. 네, 이제 이 영상은 마무리하겠고요. 이 영상 재밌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laughs> 안 돼. 아, 다음에는 꼭 잡아야지. 안녕. 진짜 다음에는 거의 다 잡았어. 안녕. 안녕. 뿅.